어느 순간부터 페이스북을 하다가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군침이싹도노.
네, 루피짤입니다. 옛날부터 종종이 보이기 시작했던 짤이 갑자기 왜 핫해졌을까요? 저가 궁금해서 알아봤습니다. 루피짤이 다시 핫해진 이유, 저와 한번 알아볼까요?
구독 한 번만. 찡긋.
본 영상은 제가 궁금해서 알아보다가 저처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루피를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은 다소 불쾌감을 줄 수 있으니 시청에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SNS 또는 각종 커뮤니티를 해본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루피짤을 봤을 겁니다. 그럼 옛날부터 조금씩 보이던 루피짤이 왜 갑자기 유명해졌을까요? 여기서 저는 두 가지 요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군침이싹도노.
이 짤의 영향력입니다. 많은 루피짤을 찾아볼 수 있지만 최근에 사용되는 루피짤 중
군침이싹도노.
이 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짤이 각종 SNS 또는 커뮤니티 댓글에 펴지고 퍼지고 퍼져서 루피짤이 핫해지는 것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군침이싹도노.
드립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요인은 코로나입니다. 올해 코로나 사태가 심각 단계로 다다를 때 밖에 못 나가 집에만 있어 심심한 사람들 사이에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극악의 노가다 달고나 커피가 잠깐 유행했었죠. 그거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루피짤을 만드는 사람들을 인터뷰를 한 내용 중
한창 달고나 커피를 만들 때였을 거예요. 코로나19로 인해 집에 있기 지루하니까 루피짤을 만든 거죠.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로써 코로나19로 인해 집에서 심심한 사람들이 루피짤을 계속 만들면서 다양한 루피짤이 생기고 그에 따라 루피짤이 핫해진 것입니다. 그럼 뽀로로 제작진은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인터뷰에 따르면 뽀로로 제작진분들도 이 상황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히려 더 많이 망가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루피짤을 만드는 사람들을 적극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루피짤이 핫해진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루피짤을 사용해서 인싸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 아닌가? 저가 인싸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군침이싹도노.
이에 대한 영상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찡긋.